보통이 저수지는 화성시 정남면 수원과학대학 앞에 있는 농업용 저수지입니다. 정남 IC에 인접해 있고 대학가와 식당, 카페가 있어 나들이 코스로 좋습니다. 보통리 호수공원 산책로는 약 6.3km 코스로 가볍게 산책할 경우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저수지 둘레로 산책하기 좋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연꽃, 개망초, 코스모스 등 사계절 내내 다양한 꽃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습니다. 주변에 식당과 카페가 많아서 가볍게 산책하고 식사 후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초여름 빛이 반짝이고 저수지 둘레에 나무들이 초록빛으로 싱그러운 풍경입니다. 저수지 안으로 들면 잔잔한 수면 위로 수초들이 흔들리면서 반깁니다. 지난 계절에 갈 때도 남아서 자리를 지키고 있고 연꽃들도 흔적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보통이 저수지는 광활한 면적의 수량 또한 풍부합니다. 그곳에 데크로드뿐 아니라 제방길이나 포장도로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길이는 약 2.87km에 이른다는군요. 가만히 물멍의 시간을 보내기 좋은 저수지입니다. 시원하게 펼쳐져 있는 저수지를 옆으로 두고 산책하는 시민들이 간간이 보입니다. 혼자서 묵묵히 걷는 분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모자를 눌러쓰고 적당한 보폭으로 걸으며 혼자만의 시간을 누리는 모습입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때로는 이렇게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을 쐬면서 걷다 보면 한 번쯤 쉬어가고 싶게 하는 포토존이 나타납니다. 걷다 보면 가끔 푸드덕하면서 새가 날아오르기도 합니다. 길가에 개망초나 풀숲에서 나비가 사뿐히 날기도 하네요. 다양한 생명체가 숨쉬고 있는 보통이 저수지의 생태계가 초여름을 맞아 마냥 싱그럽습니다. 머잖아 저수지를 뒤덮는 연꽃들이 솟아오를 테지요. 계절마다 다양한 멋을 보여주는 화성의 힐링 스팟 보통이 저수지는 오늘도 아름답습니다.